편드는 거 아니야. 정말로 편드는 거 아니고 옳은 무당 만나서 조금 정리 정도는 하는 게 어떤가.
네네.
아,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지.
아,
내가 아니더라도 말이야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. 오늘 시간에는 2024년 갑진년 쥐띠분들의 운세를 선생님이 봐주실 거예요.
네. 네.
이분들도 조금 어떤 성향의 사람들이 많은지, 그리고 계묘년에는 어떤 운이 앉아 있었고, 올해는 또 어떤 운이 올지까지 선생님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쥐띠는 일단은 생각이 깊다.
음, 음.
장점으로 말하면은 생각이 깊지. 생각이 깊고 내성적일 것 같지만은 사람은 좋아해.
어,
사람 좋아하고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아끼진 않거든.
네.
이거 줄라 하고 저거 줄라 하고 그런 부분에서는 좋은 점이지. 근데 이 사람들은 생각이 깊다 했잖아 아까. 근데 완벽주의자야 이 사람들이.
네네네. 어, 네.
완벽주의자이기 때문에 생각이 많아서 정리하는 게 깊고 오래 걸리고 그래서 행동이 느려. <laughs> 생각만 하다가 끝나.
아, 맞는 것 같아요. 아, 네네.
놓쳐 기회를 자꾸. 그리고 수심도 깊고 그리고 욕심도 많고 질투도 있다 이 사람들은.
음? 음.
이게 다다 이 사람들은.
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쥐띠분들 작년 한 해는 좀 어땠을까요?
작년에 이 사람들 아픈 사람들 많았을 거야.
몸으로요? 어,
몸이 아픈 사람들 많았을 거고 아니면 마음적으로 힘들었었던 사람들 많았을 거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 뭔가 밀고 붙이고 해야 되는데 된 사람도 있겠지.
네. 음, 음?
그래. 된 사람도 있겠지만 안 된 사람들도 많았을 거야.
네네네.
왜냐하면은 작년에 이 사람들 힘든 사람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쥐띠들이
어, 삼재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은 걸까요?
삼재 영향도 많이 받았지. 그리고 작년 해년 자체가 힘든 해년이고 근데 되게 잘 되는 사람들은 잘 되고 못 된 사람들은 못 됐거든.
음, 네네.
근데 이 사람들은 조금 힘들었던 케이스. 그 중에서도.
아, 알겠습니다. 이분들 갑진년 한 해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, 선생님?
갑진년. 갑진년에도 이 사람들은 몸 관리해야 된다.
몸 관리요.
몸 관리도 해야 되고 근데 꿈과 희망을 줘야 되지 않겠어. 그래도 말을 하는데.
네.
<laughs> 꿈과 희망을 준다고 하면은 그래도 하고자 하는 거 놓치지 말고 하는 거.
<laughs>
근데 욕심 너무 부리지 말 것.
음, 어, 욕심이요? 어,
너무 과하게 펼치지 말라는 거다. 직업적으로든 문서적으로든.
네.
자기가 만약에 사업을 하고 있다면은 너무 밀고 붙이지 말라는 거다. 계약건이든.
어, 네.
너무 욕심 부리고 다 챙길라 하다가는 어그러진다. 그래서 적당히 해라는 거다.
어, 적당히요.
과하지 않게끔 욕심 부리지 말라고.
네네네네. 알겠습니다. 그럼 이분들이 만약에 갑진년에 뭔가 새로운 시작이라던가 아니면 뭔가 새로운 뭐 시험을 본다던가 발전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을 거 아니에요. 안 그래도 아무래도 다 작년에 좀 답답했으니까 그런 분들은 조금 어떨까요? 뭐 이직에 그런 걸 관하는 분이라던가.
이직 이미 들어온 사람들은 들어왔을걸. 이미 3월 달에.
어, 네네.
음력 3월 달에도 있고 이미 움직였을 사람들은 움직였다.
음,
작년 말에.
움직이고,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기회를 잡고자 하는 사람들은 9월달 음력.
9월 달에요?
그때 기회 있을 기다. 그리고 하반기부터 조금씩 사업하는 사람들은 풀린다. 괜찮다는 거다. 근데 쥐띠들이 삼재 날 삼재이기 때문에 삼재 중에 제일 안 좋아.
네.
솔직히 말해서.
아,
제일 안 좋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삼재를 조금 걷어놓고 조금 새 운기 받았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못한다면은 조금 버텨야 된다.
음, 음, 내년 하반기까지요?
내년까지. 내년 하반기까지는 버텨야 돼. 왜냐면 삼재를 길게 끌고 가는 사람들은 더 엄청 길게 끌고 가.
아, 진짜요?
9년까지 끌고 가는 사람도 봤어. 그 기운을.
어,
삼재 기운 잘못 끌고 가면은 길어진다.
음,
그래서 빨리빨리 정리를 하고 돈 아까워하지 말고 무당들이 해라고. 무당들 편드는 거 아니야.
음,
<laughs> 편드는 거 아니야. 정말로 편드는 거 아니고 옳은 무당 만나서 조금 정리 정도는 하는 게 어떤가.
네네.
이 말을 하고 싶은 거지.
아,
내가 아니더라도 말이야.
알겠습니다. 그럼 이분들 혹시 뭐 귀인의 운이라던가 그런 건 좀 열려 있을까요?
응. 응. 사람?
네.
사람들은 언제나 옆에 있다. 이 사람들이.
음, 음,
없는 사람들도 물론 있겠지만은 사람들은 옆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위로는 받고 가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.
음. 어,
위로는 받고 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한 사람 잘 잡아가지고 말하면 된다.
한 사람이요? 진, 네.
그 중에 한 사람 진짜. 그 중에 한 사람 잘 이렇게 만나가지고 움직이면 된다.
음,
그게 여름 지나고. 근데 다 모두가 이렇다는 건 아니야. 왜냐하면 띠별이고 사주는 다 다르고 태어난 영적인 것도 다르고 조상도 다르잖아 다.
네네.
그래서 다 같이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럴 것이다 얘기해 주는 거.
그죠. 알겠습니다.
응,
말씀하신 것처럼 오늘은 정말 띠만 보고 선생님이 전체적으로 봐주신 거니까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좀 더 자세하게 여쭤보고 싶은 분들은 이제 상담 통해서 만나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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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오늘 말씀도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.